너무 예쁘다. 아직 남았을까? 못 잊을 이유가 남아있을까? 나만 왜 이렇게 바보같이 혼자 널 기다릴까? 음. 애꿎은 바람들은 말도 안 되는 네 말을 또 믿고 싶게 해. 달라질 게 없는데 끝인 거라는데 생각이 나 그 모든 게. 어쩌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긴 밤을 지새도 아직 너를 많이 사랑한다고. 이 아픈 시간이 어서 지나가기를 조금만 더 버텨볼게. 너 없는 하루가 버겁긴 하지만 보고 싶은 마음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잊어볼게. 그래 볼게. 매일 이런 다짐을 해 습관처럼. 생각보다 길어진 그리움이 익숙해져가는 날들에 제법 웃기도 하고 또 괜찮다가도 생각이 나 네 모든 게. 어쩌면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은 긴 밤을 지새도 아직 너를 많이 사랑한다고. 이 아픈 시간이 어서 지나가기를 조금만 더 버텨볼게. 나 없는 하루가 버겁긴 하지만 보고 싶은 마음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잊어볼게. 그래 볼게. 매일 이런 다짐을 해 습관처럼. 괜찮은 척 미워하는 척 해봐도 사실 많이 힘들어서 당장이라도 내게 가고 싶어. 지금 유난히어도 끝내 내 손 잡아줘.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언젠가 한 번쯤 나를 떠올리다 그리워지면 언제든 돌아와 난 여기 있을 거야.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누가 어렵긴 하지만 한 번쯤은 꼭 참고 하루에 하나씩 기억할게. 그래 볼게. 사랑을 시작하던 그때처럼.
인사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다비치입니다.
안녕하세요, 다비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기가 막히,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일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와,
진짜 많이 계신다. 안녕. 와우.
와,
우리 저 뒤에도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죠?
어마어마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삼 년이라는 또 시간이 흐르고, 하, 진짜 우리가 이런 걸 기다렸던 건데, 그죠? 아, 정말 너무 이렇게 크게 환호해 주셔서 저희가 몸둘 바를 모르겠고 오늘 저희 기가 막히게 노래하다 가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까 이렇게 환영도 핸드폰 불로 해주시고 너무 예뻤어요, 진짜.
그러니까요. 아우, 근데 금세, 금세 끄시니, 예, 끄시더라고요.
분위기 너무 좋고. 꺼주셨어요. 어, 금세 꺼주셨어.
예.
노래 끝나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꺼주셨어요.
<laughs> 예. 아, 우리가 또 에너지 절약해야 되니까요.
네네네. <laughs> 배터리, 배터리 절약?
네, 이해합니다. 아, 배터리, 또 배터리 없으면 집에 갈 때 곤란하니까 아끼세요, 여러분.
예, 예, 예. 어, 그렇죠, 그렇죠.
띵 보면서 하시길 강추드리고요.
어, 저희가 첫 번째로 불러드렸던 노래는 너에게 못했던 내 마지막 말은 이라는 노래였습니다. 오늘 야외에서 공연 관람하기 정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은데 다 대학생분들이신 거예요? 와, 진짜 다 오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어떻게, 와.
아, 제가 여러분 좀 약간 좀 excuse 할 부분이 있는데 살짝 얘기해도 될까요? 지금 바람이 이쪽으로 불어요. 그래서 자꾸 얼굴이 이렇게 되는데 제가 노래하면서 계속 머리를 만져도 예쁜 척 하려고 그런 게 아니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예쁜 척, 예뻐서 예쁜 척 좀 해도 돼요.
아니, 아니 이게 머리가 자꾸 붙어갖고 입에 막 간질간질해가지고, 예.
어.
이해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멘트하세요.
어, 너무, 너무 발랄하게 이해해달라고 해서 Yes, 이해해주세요!
아, 예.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네. 처음 들어본 말투라 깜짝 놀랐어요.
고마워요. 고마워, 고마워요.
네네. 이제 두 번째 곡은, 어, 저희 가장 최신 곡입니다.
아,
어! 맞았어!
어, 누가 맞췄어요?
맞았어! 어떻게 알지?
오.
다? 사전조사를 이렇게 검색을 해보고 오나? <laughs> 팡파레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텐데, 이거 팡파레도 사실 이거, 이거 배터리 조금 써주실 수 있나요? <laughs> 어? 배터리를 조금, 어.
아니, 근데 이 후레쉬가 배터리가 많이 다는 거 알아요?
어, 몰라요.
되게 많이 달아요. 그래서 아, 좀 미안하긴 한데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네, 예쁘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아, 그리고 우리 이따가 사진 하나 같이 찍어요.
와, 진짜 예뻐. 너무 예쁘다.
자.
이렇게 해서 빵빠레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저희 너무 신나게 노래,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팡파레 들려드릴게요.
간지럽히는 살랑 부는 바람이 눈 감으면 어디든 네 곁에 데려가주길.
어느새 내 맘이 춤을 추네. 한없이 예쁜 날이야.
이 시간이 마치 오늘인 것만 같아. 마음이 두근거리다 심장이 쿵 떨어져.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라랄라라랄 또 눈이 내려요. 꽃장 가득히 싱그러운 설렘이 하나 둘 아껴둔 마음 꺼내고서 널 만나러 왔어요. 살며시 네가 불어와 눈부신 하늘이 되어 다 물들어가요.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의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때론 빗방울 떨어져 잠시 우리 옷깃을 펼쳐 찡그린 날도 있겠지만 상상만 해도 찬란한 꿈을 꾸는 거야. 하늘에 꽃눈이 내려 여기저기 날려요. 머리가 어지러울 만큼 행복해요. 넌 그렸던 만큼 소중히 낚아 지켜갈게요. 그대와 함께하는 사랑스러운 날이야. 유난히 달콤한 햇살 팡파레를 울려요. 한껏 들뜬 발걸음으로 반겨줘요. 따스한 그대 품속으로 바쁘게 달려가 힘껏 안겨볼래요. 시작될 거야 너와 내 이야기. 샤라랄라라랄라랄라 꽃눈이 내려요.
어, 우리 이거 킨 김에 사진 한번 찍을까요, 지금?
그럴까요?
어, 킨 김에 끄지 말고 이렇게.
저희가
너무 예쁘다, 정말.
밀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알아요, 혹시? 이것도 검색했나, 혹시?
<laughs> 따라해 줄 수 있어요? 네. 저희가 보통 사진 찍을 때 김치 하잖아요.
우리, 우리랑 찍으면 뭐라고?
다비치. 자,
하나, 하나, 둘, 셋.
다 나와? 할게요.
다비치.
아, 혜리 언니 좀 이쪽으로 가야 된대요. 한 번만 드리세요.
한 명만 더.
네, 프로답지 못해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오케이.
너도 오는 거 맞아?
나 맞아? 아, 오케이.
어, 이게?
하나, 둘, 셋.
다비치.
오케이. 뭐라고요?
다비치 보고 싶다고? 뭐 한다고요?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고? 뭐라고? 나 왜 안 들려? 아, 뭐라고?
아, 이거 아니야. 아, 나 지금
너 뭐 하는 거야? 뭐야, 네 번째지, 네 번째.
아니, 아니.
어.
결혼했다고.
아, 아, 아 결혼.
아.
나. 아, 아,
아, 이게 결혼, 결혼 얘기했던 건가 봐요.
아, 감사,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축하를 받을 줄이야.
한 이, 이, 년 정도는 계속 축하를 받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저는 좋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이렇게 축하 받았는데 요즘 뭐 근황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시죠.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추석이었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또 편하게 잘 보냈어요.
네네. 음.
저희 그 어머니가 쿨하셔갖고.
어머, 어머니래. 어머.
어머, 깜짝이야.
굉장히 쿨한 추석을 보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저의 근황이었어요.
그래요.
예, 예.
박수 한번 줍시다.
<laughs> 약간 매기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어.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사진도 찍었고 조금 친해진 것 같으니까 제대로 낯을 한번 안 가려보는 파리파리라는 노래를.
이거 걱정 안 해도 되죠? 근데 이미 낯을 안 가려.
아, 그래, 그러니까 너무 잘할 것 같아.
그래서 가리지가 않아. 이미 보니까. 어.
자, 그러면 저희가 그냥 깔끔하게 마이크 넘겨볼게요.
자, Keep me up. 사랑한다고? 파리파리 불려드릴게요.
만나지 말자 내 말, 연락도 말란 내 말, 너 진짜 그대로 할 거니? 그게 아닌데 이대로 끝일까봐, 널 영영 잃을까봐 점점 더 맘이 불안해져 너무 슬퍼져.
정이 뭔지 밉다가도 그리워 너 없이 못 살아. Keep me up.
지금 바로 전화 줘.
Keep me up. 매일 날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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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울리지 마. No.
자, 전북대 다 같이 소리 질러!
어디서 뭘 하길래 얼마나 바쁘길래 혹시 넌 일부러 안 받니? 난 줄 알면서
벌써 날 잊은 거니? 마음을 접은 거니? 날 두고 네가 설마 설마 자꾸 눈물 나.
정이 뭔지 사랑보다 무서워 지우기 힘들어. Keep me up.
지금 바로 전화 줘.
Keep me up.
Baby, baby, 매일 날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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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울리지 마. Call me, tell me, hold me. 아니라고. Call me, tell me, hold me. 가면 안 돼. Give me your call, baby, baby. 다시 나를 찾아줘. Give me your call, baby, baby. 할 말이 있는 걸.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너무 사랑해. 너를 향해 소리쳐. Oh, oh, oh. 널 기다릴게. No. Call me, tell me, hold me. 아니라고. Call me, tell me, hold me. 돌아와줘.
와우. 아, 어마어마합니다.
전북대.
여러분, 신이 좀 났어요? 어, 너무 신나요, 진짜. 오늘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너무 잘 논다 진짜로.
보통 이렇게 친구분들끼리 앉으신 거예요? 아, 그건 아니에요? 왜, 왜?
그냥 이 전광판에 우리 보여요?
아, 전광판이 있어?
아, 아 여기는 안 보이고?
어.
아, 그럼 나 표정 관리 너무 안 했는데.
아, 이쁜 척, 이쁜 척 방금 했죠?
<laughs> 아니, 막 머리 막 이러면서 했는데 어떡하지? 괜찮았어요? 아, 여기 카메라 팀이구나. 안녕하세요.
예쁘게 좀, 예쁘게 좀 잘 부탁드립니다.
좀 잘 잡, 잡혀요?
예쁘게 잘 부탁드려요.
잘 잡히나요?
왜, 어떻게 됐어? 뭐, 딴 사람 나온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전북대. 내년에 또 봐요. 아, 그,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을 불러드려야 하나요?
뭐, 어찌됐건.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말은 해야 돼요. 어찌됐건. 마지막 곡이라고 말은 해야 하니까 그 뒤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뭐, 이렇게 있잖아요. 해주는 거. 뭐 그런 거를 기대하면서 어찌됐건 마지막 곡으로 저희가 안녕이라고 말하지 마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텐데 이 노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면 더 신나게 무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걱정 없이 마이크를 한번 넘겨볼게요. 안녕이라고 안녕이라고 이렇게 따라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이라고 말하지마 불러드릴게요.
너의 입술을 난 만져보았지. 무슨 말하려고 말하려고 어, 입만 들이는지. 내가는 다 맞는단 노래 가사처럼 설마 아니겠지. 아닐 거야. 어, 아니어야만 돼. 벌써 넌 나를 떠나 네 마음마저 떠나 또 몸마저도 떠나는데 난 몰라. 널 잡을 방법을 일단 내게 말해줘요. 오늘 밤 그 말만은 말아요. 왜 날 버리고 가나요? 난 마음이 아파 가슴이 아파 눈물 차올라요. 아직은 안녕 우린 안 돼요. 넌 그 입을 더 열지 마.
다 같이 안녕이라고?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완벽했어요. 감사합니다.
차가운 너의 한마디가 날 주저앉혔지. 세상 무너질 듯 무너진 듯 oh, 눈물만 눈물만. 지금 순간이 가면 이 순간이 지나면 영영 우린 이별인데. 사랑해 죽도록 사랑한 날 버리지 말아줘요. 오늘 밤 그 말만은 말아요. 왜 날 버리고 가나요? 난 마음이 아파 가슴이 아파 눈물 차올라요. 아직은 안녕 우린 안 돼요. 넌 그 입을 더 열지 마.
다 같이 안녕이라고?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자, 다 같이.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 아, 저기 가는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가지 말까요? 그러면 뭐 노래 하나 더 할까요?
저희가 어 사실 앨범에 랩 곡이 하나 있어요.
아, 근데 잠깐만. 랩곡이라고 하면 깜짝 놀래요. 무슨 얘기예요?
그런가?
랩이 들어가 있는, 그렇죠, 그렇죠.
랩이 들어가 있는 곡이 있어요. 잠깐 들어가 있는 곡이 두 사랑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에 다른 분이 메이크현 씨가 원래는 랩 피처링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이렇게 모시고 다닐 수 없어서 저희가 이걸 하고 다니는데 여러분들 저희가 랩을 굉장히 박력 있게 할 텐데 조금 어색하고 이상하고 해도 그냥 무조건 환호를 질러주시는 걸로 약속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자, 혹시, 혹시 오늘 힙합 하시는 분 오셨나요?
어, 왔었어요?
어, 누구 왔었어요? 누구?
아, 안, 안 왔다, 안 왔죠.
안 왔어요?
어, 다행이다, 진짜.
어, 다행이다. 왜냐면 비교되면 좀 부끄러우니까 좀 그랬는데, 아무튼 여러분, 저희 앵콜곡 안 하고 가면 우리도 서운하고 여러분도 서운하고 그러니까 두 사랑 들려드릴 텐데요. 오늘 이렇게 날씨도 좋고 대동제 너무 크게 환영해줘서 우리 내년에 또 볼 수 있을까요?
우리 왜 방금 우리 비웃은 거예요?
왜, 왜, 왜? 비웃었어요?
우리 비웃었는데 지금?
어?
어?
전광판에.
전광판에 우리가 웃기게 나왔어요?
전광판에 뭐, 뭐라고요? 예, 예?
아, 너무 귀엽다.
아니, 그러니까 뭐 보고 싶은데 어떻게.
너 떨어져, 그러다 뒤로 와. 저 저러다.
어? 아, 새 사랑이라고 이제? 아, 아.
내가 새사랑, 와.
자, 자, 잠깐, 잠깐만, 잠깐만. 합주기가 됩시다.
하?
자, 이, 자, 자, 이, 이분, 이분 한 분만.
가족 오락관 하는 것 같아. 약간 무슨. 뭐라고요?
예? 아, 나까지 사랑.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알았어요. 전광판에, 맞죠? 자, 전광판에 어떤 분이 나까지 사랑이라고 썼어요.
그게 뭐지?
새 사랑? 아, 새 사랑이라고 썼다고요? 그, 그게 무슨 말이지?
아, 두 사랑이 아니고 세 사랑이라고요.
아, 자기까지? 아, 아,
아, 속이 다 시원하네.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죄송해요. 저희가 이런 거에 좀 집착하는 편이에요. 알아들을 때까지 합니다.
어.
집에 가서 생각나거든요.
어, 됐다. 어, 나까지 새 사랑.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진심이 풀렸네요.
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하고, 대동, <laughs> 전북대학교까지 새 사랑으로.
예.
그럼 오늘은 여기서 새 사랑을 부르는 걸로 하면서.
자, 그래서 이혜리, 강민경, 전북대.
음.
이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어우, 힘들었다. 어우, 그, 그 속 시원한 짤 하나만 여기 붙여줬으면 좋겠다.
아무튼 저희가 랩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다짜고짜 환호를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두 사랑 신나게 불러볼게요.
미쳤다고 하겠지. 내 지금 사랑이 어떤 건지 듣는 사람들은 사랑이란 반드시 한 사람과 하는 거라면서 나를 욕하겠지. Oh.
하지만 난 한 사람을 가볍게 사랑하지 않아. 이해 못하겠지. 두 사람을 미친 듯이 온맘 다 바쳐서 사랑해. 나도 내 맘을 모르겠어.
내 두 사랑은 한 사람보다 깊어. 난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곁에서 보낼 수 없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어, 없어 정말이야. 두 사람을 사랑에 목숨 바쳐. 나 두 사람을 사랑하면 안 되는 걸 너무 잘 알면서, 너무 잘 알면서 둘 중 누구도 보낼 수가 없어, 없어 정말이야. 이해할 수 있어. 처음 봤을 땐 그냥 지나치는 사랑쯤, 두 번째는 풍선처럼 네 맘에서 점점 커지고, 그러다 너도 모르는 사이 어느새 이젠 한 가슴에 살게 된 전혀 다른 두 사람.
익숙함과 새로움 둘 사이 둘 다 상처 주기 싫어 꽤나 힘들었겠어. 괜찮아 난 가는 대로 해. 그 마음이 진심이라면 난 좀 더 이기적이어도
내 두 사랑은 한 사람보다 깊어. 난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곁에서 보낼 수 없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어 없어 정말이야. 두 사람을 사랑에 목숨 바쳐 나 두 사람을 사랑하면 안 되는 걸 너무 잘 알면서 너무 잘 알면서 둘 중 누구도 보낼 수가 없어 없어 정말이야. 스스로가 밉고 이해할 수 없어도 사람 마음이란 게 가끔씩 그럴 수 있지. 나쁜 건 나쁜 쪽이 되기 싫은 너의 마음 상처 주지 않는 법 따위 없다고.
애매하고 못된 헷갈리고 서툰 그런 마음이라 생각되면 잠시 두면 돼. 괜찮아 맘 가는 대로 해. 그 마음이 진심이라면 넌 좀 더 이기적이어도 돼.
두 사람은 너무 날 사랑했어. 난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아프게 할 수가 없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어 없어 정말이야. 나는 사랑이 아닌 사랑들을 해요. 이걸 어쩌지 이걸 어쩌지 어쩌면 좋지. 그 어떤 사랑보다 정말 깊은 걸요. 대체 누가 날 대체 누가 날 이해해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당차게 박수 한번 크게 보내.